시골 비빔밥 먹고 여우 생태관찰원으로 출발! 여우 보는 곳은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에. 여우 생태관찰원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으로 가. 네.
하나 붙여주고 막판 영상 보시면서.
네.
아, 날씨가 비가 좀 오더니 지금은 안 와요?
예, 안 와요.
자, 이제 영상실로 들어가자.
와, 예쁘다. 영상실에서 십이 분 정도 영상 봐요.
급격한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해 보다 편리하게 생활하고 있는 우리들 입니다. 잡기 운동 등으로 개체수가 급감하면서 절멸 위기에 처했고 급기야 이천사 년 강원도 양구에서 발견된 여우 사체를 마지막으로 소백산 여우복원의 새로운 희망의 싹이 튼 것이다.
이 여우가 옛날에 우리나라에 살고 있던 그 여우와 유전적으로 동일한 그 종입니다.
여우래, 붉은 여우, 아까이 키츠네. 음.
예.
れる時はグレーだって。
어, 그래서 그렇게 태어나서 차츰차츰 털갈이를 하면서 태어난 지 한 삼십 일 정도 지나면 얼굴에서부터 이렇게 황갈색 톤으로 서서히 이렇게 바뀐답니다.
生まれてさんじゅうにち経つ と茶色くなってくるって。
예, 그래서 여기 중간에 있는 여우가 생후 한 육십여 일 정도 된 거고요.
これ生まれてろくにち経った狐。
예, 그리고 여기 좀 더 큰 여우가, 어, 어른 여우예요.
これは大人の狐。
그 여우는 태어나서 한 일 년 정도만 지나도 어른이 됩니다. 음, 늦가을이나 초겨울쯤 되면 이렇게 겨울 나기 위해서 털이 많이 나 있습니다. 밑에 영상 보시면 얘하고는 좀 다르죠.
冬前は毛が増えるって。ええ、毛 がふわふわになるって。
도톰하니 막 되게 좀, 그쵸? 탐스럽죠. 예, 이렇게 이제 털이 그렇고요.
は犬科だって犬科。
개보다는 주둥이가 좀 더 길고 뾰족하고요.
ほんで口がとんがってる。
또 눈동자가, 어, 고양이의 눈동자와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目が猫の目してるって。
얘는 개과지만 행동은 개와 고양이 행동을 다 한답니다.
음,
전시를 하냐면 여우가 옛날에 많았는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쥐잡기 운동을 펼치면서 그때 쥐약을 먹은 쥐를 여우가 먹게 되다 보니까 가장 많은 수의 여우들이 죽었고요.
음, 어,
한때는 왜 여우털 목도리 유행해가지고 여털 목도리 하려고 또 막 이렇게 죽이기도 했다.
예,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알려주는 자료로 저희가 전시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여우가 나가더라도 잘 살아가는지 다치지 않는지 등등을 확인하는 위치 추적 도구예요.
음, 음, 위치 추적 도구.
그래서 요거 손에 붙여준 거는 그 물에는 안 지워지고요.
예, 예.
선크림 같은 걸로 지우시면 돼요.
아, 그걸로 지우면 돼요?
예.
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늘 좀 비가 오고 좀 시원해서 그런지 많이 나와 있네요.
어, 많이 나와 있다.
예.
저기 지붕 위에서 우리 쳐다보고 있는 여우도 보이죠?
저기도 있어. 아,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어, 저기.
근데 얘네가 다 큰 종입니다. 근데 실제 다 커도 푸들 강아지 정도 사이즈.
어. 아, 새끼 잡아먹는구나.
예, 예, 예. 다 큰 거는 얘네가 약하죠.
아.
어, 여우 건강검진 받을 때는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이렇게 받거든. 그런 말도 하지만 새끼를 놓을 때는 어, 이렇게 굴 속에 들어가서 새끼를 낳아요.
음. 음.
그래서 아기를, 새끼를 갖고 출산할 때쯤이 되면 굴을 파서 굴을 튼튼하게 계속 만들어요.
예. 어. 음.
시월에서 삼월 사이에 짝짓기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임신 기간은 한 오십삼 일에서 오십오 일 정도.
어.
그러면 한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새끼를 놓는데 한 번 놓을 때는 한 세 마리에서 한 다섯 마리 정도를 놓습니다. 여우를 뭐 건강검진 하려면은 한 마리 잡아드려야 되는데 넓어 버리면 잡기가 힘들어요.
예. 아, 잡기 힘들죠.
그래서 이제 잡기 쉬우라고 했고, 또 여기에는 다쳐서 들어오는 여우들도 있다 했지.
예. 음. 怪我して戻ってくる き
예, 오늘 그런 여우들은 특별히 또 이렇게 요렇게 모여놓고 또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해놓고요.
またケアするだって。
또 짝짓기 기간에 친한 암수끼리 별도로 놓는 공간이 되기도 해요.
예. 어. 와.
높이 올라갔다가 착 낚아채면서 앞발로 탁 잡아채요.
밤에 탁 점프해서. 어.
하루에 한 번씩 먹이를 줘요.
어.
역시 이제 먹이를 줬을 때 배가 부를 때는 그 먹이를 이렇게 물고 다니다가 적당한 곳 땅을 살짝 파놓고 묻어놔요.
예. 어, 거기다 넣는구나.
묻어놓고는 이제 배가 고플 때는 이제 냄새를 맡아서 살짝 꺼내 먹는 거예요.
파서 먹고. 어.
먹이를 받을 때도 뭐 살아있는 생쥐나 살아있는 병아리 같은 거를 저희가 줘요.
어.
그럼 그런 걸 받으면서 먹이에 대한 어떤 적응을 또
음. 음.
짧게는 삼 년, 길게는 한 오, 육 년.
어.
근데 이렇게 기간 내에 있는 여우들은 어, 어떤 적당한 어떤 관리를 받다 보니까 십 년 이상 사는 여우가 있어요.
음.
꼬리가 되게 두툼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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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見て尻尾がすごいよ。尻尾が太いでしょ。
うん。なん で？
쳐다보는 거 봐. 쳐다보는 거 봐.
왜 꼬리가 굵어요, 그래.
어때? 아, 꼬리가 원래 얘네는 꼬리가 이렇게 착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종 자체가 꼬리가
もともと。着地を手伝ってくれるって。
うん。
굵고 그다음에 이 굵다라기보단 털이 탐스럽게 나 있는 거예요.
着地。ジャンプして着地。毛がふわふわだって。
실제로는 예예. 털이 이렇게 탐스럽게 나 있어서 더 굵어 보이는 거죠.
ジャ ンプし て着地？
음, 음.
예.
何する？あ、それによく
잠깐만.
<laughs> 어떤 전래동화 같은 거 보면 여우가 뭐 간을 빼먹느니
だ。
예.
꼬리가 아홉 개니 뭐 귀신으로 동접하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가 있는데 실제로요, 여우가 사람과 딱 만나면 이 여우가 사람을 경계를 하고 도망을 가요.
무서운 그런 이미지가 있죠. 예. 음.
그런데 왜 그러면은 여우에 대한 이미지를 그렇게 했느냐. 즐겨 사는 곳이 아주 뭐 이렇게 깊은 산속이 아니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 주변에 여기처럼 이렇게 약간의 경사가 주는 자리, 부모님과 비슷한 환경이란 말이죠.
음. 아, 비슷해서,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부분에서 있기를 좋아했고, 얘네가 야행성이다 보니까 또 늦은 밤 시간에는 또 점프도 하면서 다양한 어떤 먹이도 잡고 했겠죠.
네.
그리고 그런 모습들이 마치 뭐 또 어, 두꺼운 어떤 두터운 이런 꼬리를 가진 동물이 점프도 하면서 하니까 또 소리도 스무 가지 이상의 소리를 낸대요. 그러니까 그런 소리를 내면서 밤에 막 산속 주변에서 그런 소리 들리니까 그런 식의 오해를 듣는 거지 실제로는 전혀 안 그래요.
어. 음.
저희 연구진들이 먹이를 주러 들어가잖아요.
음.
그럼 이렇게 옷을 간단히 잡아 당기는 정도예요. 그리고 약간 경계를 하면서.
음.
그러니까 그렇지 사람들한테 막 달겨들고 막 깨물고 막 그러진 않아요.
음. 음. 음.
어?
여우 봤지?
다행히 어, 그래도 이렇게 좀 오늘은 시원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 다행이네요.
와, 움직여서 다행이다. 예.
저희가 방사한 여우가 있어서 지금 밖에도 여우가 다니고 있어요.
예.
몇 마리 정도는.
어.
자, 우리 이 친구한테 인사 한번 하고 갈까?
야, 안녕. 여우 안녕.
인사해봐. 일본어 어떻게 하지?
안녕.
응? 아, 잘, 잘 있어.
기츠네 바이바이. 내 무서워. 걸음이 좀 불편하구나.
근데 얼굴은 되게 잘생겼다고.
어.
잘생겼죠.
지금 몇 살 정도 됐어요?
나이는 한 다섯 살은 넘었을 거예요. 다섯 살만 넘어도 마, 나이가 있는 종입니다.
음. 음.
예.
와, 저거 봐, 저거 봐.
예, 예.
움직인다, 움직인다.
예.
엄마, 이유지.
예. 그 야행성이다 보니까 일어나 있더라도 아주 활기차지는 않고요.
예, 지금 좀 잠이 오는 것 같아요.
예.
<laughs> お土産も買いましたよ。 여우 인형, 여우 인형 샀어요. 종이접기도 사고요. 모자, 여우 모자도 사고, 그다음에 여우 티셔츠. 이거는 여우가 우주선 타고 있는 건데요. 티셔츠 샀어요. 이게 다 사과예요, 사과. 저게 다 사과예요, 사과. 인삼밭. 여우가 있어, 손에. 초암사에 왔습니다. 아, 시원해. 음. 와. 이야.